오늘은 이 멧돌 호박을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멧돌 호박 첫 번째 호박은 따주셔야 되고요. 또 이 아들 가지에서 나온 이 겨순 있죠. 얘네들도 다 따줘야 됩니다. 지금 처음 저쪽에서 다 따줬고요. 원뿌리에 있는 애들 다 따줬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길게 나왔지만 아직까지는 이 겨순을 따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앞으로 저 위로 가면서 호박이 많이 열리고요. 크게 자랍니다. 어이구, 꽃이, 어머나, 어이구, 저 벌 좀 봐요. 벌이 막 속에서 일하고 있네요. 나 온 줄도 모르고. <gasps> 여기도 이제 벌들이 제법 많이 와요. 여기는 4마리가 들어가 있네요. 한 마리 나갔고. 와, 암꽃이 오늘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폈네요. 네 개가 폈고, 아, 여기도 하나 폈는데 얘는 어째 시원찮네요. 필라면 피고 말라면 말지 어째 조금 피다 말았어요. 아, 이 잎이 눌려서 그런가 봐요. 이 잎이 눌려가지고. 아, 지금 호박이 첫 번째 호박 수정해 준 거가요. 이렇게 크게 자랐습니다. 이쪽에 있는 거 하나, 요거 둘, 또 이건 조금 더 크네요. 셋. 얘들 세 개는 다 따다가 볶아 먹어야 되겠어요. 된장찌개도 해 먹고. 요럴 때 해 먹으면 맛도 있고요. 또 첫 번째 열리는 호박은 따줌으로써 저 위로 가면서 이 멧돌 호박은 큰 게 특징이잖아요. 얘는 하나가 어째 낙과가 되네요. 왜 그런지 그거 하나만 그렇게 낙과가 되네요. 그래 저 위로 가면서 크게 멧돌 호박이 열리고 많이 열립니다. 저 꽃을 버려와서 하니까 수정 안 해줘도 되겠죠?
그리고 아들 가지에서 그 곁순이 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손자순이 나오잖아요. 걔네들이 많이 나옴으로써 멧돌 호박에 더 피해만 줘요. 멧돌 호박을 너무 많이 달리려고 하시지 마시고 크게 키워야 되잖아요. 하나를 키워도. 그러면 그 곁순을 따줘야지만 얘네들이 크게 자라고 또 그 아들 순에서만 열리는 것만 잘 키워도 많이 땁니다. 작년에 저희도 세 포기 심어 가지고 두 포기였었나? 아, 세 포기였었던 것 같아요. 세 포기였던 것 같은데 거기서 아주 큰 거가 11개를 땄습니다. 실컷 따서 먹고요. 애호박은 실컷 따서 먹고도 큰 호박을 11개를 땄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첫 번째 열리는 호박은 따주고 또 아들 가지만 쭉 키우고 손자순 나오는 거는 다 제거를 해줬어요. 근데 저 끝에까지는 다 안 따줬고요. 그러니까는 한 10m 정도, 10m 정도 자랄 때까지는 손자순을 다 따줬어요. 그랬더니 아주 저 끝에가 20m가 넘거든요, 저희 밭이. 근데 20m까지 간 애를 그 순을 이렇게 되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놨더니 다시 또 이만큼 한 반절까지 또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한 25m는 이상 자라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그렇게 길게 자라더라고요. 지금도 여기 아주 호박들이 다닥다닥 맺혔어요. 조그만 애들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해마다 저희는 늙은 호박을 많이 땁니다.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어요. 이제 얘네들이 이제 비, 물 조절만 잘 되면 얘네들이 이제 다 열리는 거거든요. 크게 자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여기 곁순 이렇게 나오는 것들 다 따주세요. 그래야 크게 키웁니다. 이 멧돌 호박은 목적이 크게 많이 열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잖아요. 이렇게 벌써 여기만 해도 하나, 둘, 셋, 네 개. 또 여기 꽃 핀 애들까지 다 하면은 지금 많이 열렸죠? 여기도 손자순이 나왔네요. 이런 애들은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 따주세요. 아이고, 가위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여기도 하나가 열렸네요. 여기도 이렇게. 어이구, 호박이 아주 주렁주렁 달렸어요. 이렇게 겨순을 자꾸 따줘야 돼. 그래야지 크게 많이 열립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뿌리 있는 부분에는 순을 다 따줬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온 애는 이제 호박을 딸 거예요. 얘는 내일 따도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요럴 때가 맛있어요. 볶음 해 먹게 요거 이제 하나 따고, 쟤는 내일이나 모레쯤 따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얘가 제일 크니까 <clears throat> 얘 하나 더 따고, 이렇게 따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멧돌호박 많이 크게 따세요. 텃밭할매였습니다.